안녕하세요. 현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소흘읍 무봉리의 전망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소흘 아이씨와 사십삼 번 국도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물건에서 이백여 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도로입니다. 고모 무봉간 도로 확포장 공사가 올 연말에 이 차선 정도의 넓이로 완공된다면 주민의 편리성은 더욱 좋아질 것입니다. 주변으로는 사시사철 아름다운 국립수목원과 봉선사로 유명한 사찰과 둘레길이 있으며 아름답고 멋진 고모리 저수지 주변으로 카페 마을과 산책로가 아주 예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입니다. 보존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오십 평이며 일반 목구조 단독주택으로 이천십사 년 준공되었으며 건축 면적은 이십칠 평이며 이 층 건물로 연면적은 삼십팔 평입니다. 방은 일 층에 세 개와 이 층에 한 개가 있으며 화장실은 세 개가 있습니다. 난방은 가스보일러입니다. 대지 면적이 삼백오십 평인데 백칠십오 평씩 분할할 수 있습니다. 삼백오십 평 전부 필요하시다면 가격은 칠억 원이며 주택이 있는 곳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나머지 나대지는 평당 백오십만 원이고요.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를 이용한 강남까지 거리는 한 시간, 의정부와 서울 북부권까지는 삼십 분, 성모병원 및 홈플러스, 코스트코 등 편의시설이 있는 곳까지 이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실제 답사하시면 훨씬 멋지고 좋은 곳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답사해보세요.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